나는 몽골에서 온 호롤스랑이라고 하는데 어, 간단하게 소이라고 불러도 돼.
나는 몽골에서 온 바트치맥이라고 하는데 수아라고 불러도 돼.
평야랑 게르? 막 이런 게 떠오르는데요.
먹을 거? <laughs> 고기라던가 그런 거.
어, 이동식 집? 그 고기 떠오르는 것 같아요.
말이나 초원이나 어, 사막 이런 거 떠오르는 것 같아요.
게르에서 일 박 이 일?
유적지나 그런 데 한번 가보고 싶어요.
어, 몽골 그 집 한번 구경해보고 싶어요.
징기즈칸인가? 징기즈칸?
아니, 없어요.
아, 칭기즈칸밖에 떠오르지 않는 것 같아요.
몰라요.
모르겠어요.
모, 모르겠어요.
음, 모르겠어요.
다 게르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가보면은 저기에 게르도 있고 그냥 주택도 그냥 집이 그냥 지어져 있어요. 그냥 다 게르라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. 한국인 분들은 잘 모르는 약간 이순신 같은 존재가 우리나라에 있어요. 스크바트로라고 하는데 네, 그것도 만약에 알면 좋을 것 같아.
몽골의 수도는 울란바토르, 울란바토르이라고 해.
그래도 좀 알지 않을까 싶었어. 기분이 나빴어.
이거 보니까 하나도 관심 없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서운했어. 아, 근데 나 예전보다는 사람들이 잘 안다고 생각했거든? 근데 이거 보니까 아닌 것 같아. 아, 이게 잘, 요즘 잘 안다고 생각했지만 아니구나라고 생각했어. 미친 시력은 아닌 것 같아. 어. 네, 근데 이게 나는 한국에 와서 이 말 듣고 놀랐어. 몽골 사람들이 시력 좋다고. 우리는 몰랐거든. 나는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이 시력 좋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어. 아, 자연이 섞여 있진 않아. 완전 도시고, 근데 그 도시에서 벗어나면 그냥 다 자연.
그 몽골이라고 보여주는 다큐에서 그냥 게르랑 그 몽골 유목, 유목 생활만 보여주니까 아, 이 사람들도 아무것도 없구나. 그냥 학교 갈 때도 뭐 말 타고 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우리나라도 도시도 있고 다 있다.
그래도 요즘은 몽골에 대한 인식이 많이 달라졌고 많이 알고 있다고는 생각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나라 홍보를 해야 될 것 같아라는 생각이 들어. 그리고 사람들도 좀 관심 가져줬으면 좋겠고.